네, 펩트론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주식신입니다. 지금 시간 7시 02분이고요. 자, 오늘 펩트론 상한가 같죠? 자, 두 가지 좋은 소식이 있어서 방송 켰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펩트론 뉴스를 보면 나오긴 했는데 뭔가 좀 디테일하게 안 나와서 이거에 대해서 좀 디테일하게 나온 뉴스를 좀 볼게요. 이 뉴스 때문에 이제 오른 건데 지금 이제 일론 머스크가 어디 지금 이제 임명이 됐냐면 정부효율부 장관에 임명이 됐어요. 이거는 왜 그러냐? 미국이 지금 부채가 지금 4경이 넘어요. 무려 4경이 넘고 지금 GDP 대비, 그러니까 미국은 GDP가 엄청나게 큰데 GDP 대비해서 부채가 지금 몇 프로냐면은 무려 120%면 120%. 120%다 보니까 이거를 효율화를 하지 않으면 미국은 조금 과하게 표현하면 파산하거나 달러 가치가 급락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걸 너무 잘하는 트럼프가 지금 이제 감세도 하고 해야 되는데 결국은 비용을 줄이자, 작은 정부로 가자라고 해서 그 수장으로 세운 게 일론 머스크인데, 일론 머스크가 가만히 보니까 지금 미국에서 가장 많이 돈 들어가는 거, 제가 이거 방송에서 수도 없이 얘기했는데 GDP의 연간 20%, 2%가 아니에요. 의료비로 들어가더라. 이게 연간 매년이에요. 연간 8천조가 들어가요. 그래서 본인이 지금 비만 당뇨 치료제를 맞았잖아요. 그래서 본인도 20kg가 빠졌어요. 그래서 살이 빠지게 되면 이게 비만이잖아요. 비만이 오게 되면 어떤 일이 있냐? 노화도 가속화되고요. 그 다음에 심혈관 질환, 혈관도 안 좋고요. 심장 부정맥이나 이런 심장 질환도 안 좋고요. 치매도 조금 불안하고, 그 다음에 혈액순환도 안 될 수 있고, 이런 기타 모든 것들의 대부분이 비만에서 오기 때문에 비만을 제어해주는 GLP 억제제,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제 GLP 억제제가 뭐 만병통치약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이게 이제 호르몬으로 아무래도 식욕을 억제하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부작용이 일부 있지만, 예를 들면 부작용이 10인데 얻을 거는 뭐 50이다. 어쨌든 모든 약엔 다 부작용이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결국은 비만 치료제를 저가에 공급함으로써 미국 대중들에게 건강과 수명, 삶의 질을 더 개선할 수 있는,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미국은 비만이 보편화돼 있죠. 막 엉덩이 엄청 크시고 이런 분들 엄청 많잖아요. 미국은 초고도 비만이 20%가 넘는 나라라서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자극적이에요. 근데 왜 오늘 펩트론이 상한가냐? 문제가 이거를 가격을 낮추려면 지금 예를 들어서 원래 하루에 한 번 맞는 거 일주일에 한 번 맞는단 말이에요. 근데 펩트론의 기술이 뭐를 해줘요? 자, 한 달에 한 번 맞는다든지 세 달에 한 번 맞는다든지 심지어는 6개월에 한 번 맞는다든지, 그러면 똑같은 예를 들어 한 번 맞는데 뭐 지금 180만 원인가 그러니까 180만 원이다. 그러면 이거를 자, 한 달에 한 번만 맞아도 한 달에 180만 원. 자, 3개월이면 얼마예요? 60만 원. 6개월이면 30만 원 꼴이잖아요. 솔직히 30만 원 꼴이면 한번 맞을만 하겠죠. 그 후에 나중에 들어가는 병원비라든지 모든 것들을 감안했을 때 이 말이 20kg지 2kg가 아니란 말이에요. 20kg면 사람이 반명이 나갔다 들어오는 거라 엄청난 변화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비용을 어떻게 낮출지는 설명을 하지 않았지만 결과적으로는 의약사를 쥐어짜서 하는 거는 FDA 승인을 내주는 게 있겠고요. 승인을 많이 내주면 그 전에 트럼프 1기 때도 FDA 승인율이 300%가 늘어났어요. 근데 이번에는 거의 1000% 늘어난다고 하는 게 정설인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기존의 약을 승인 안 내주면 기존의 제약사가 좋겠죠. 이미 수십조 수백조를 벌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반대급부로 FDA 승인을 내주고, 두 번째는 뭐예요? 이런 기술적인 부분들을 지원을 하겠다. 그래서 최근에 보면은 오늘 SK팜테코도 2조 수주를 한 거죠. 어디? 일라이릴리에다가. 그래서 이 뉴스를 보면은 이게 다 이어지는 건데 이거죠. 자, 이제 어디라고 얘기는 안 나왔는데 저희끼리는 다 압니다. 일라이릴리라는 걸. 그래서 이 부분들이 이제 SK팜테코가 수주를 하게 되고 국내에서 대량 생산이 들어가게 되면은 결국은 단가를 낮추려면 이 펩트론의 기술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이해하시죠? 자, 그래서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고 이 내용 그대로 HTS의 2시 43분에 나왔죠. 머스크 비만 치료제가 너무나 좋다. 본인이 써봤거든요. 그리고 SK팜테코 언급이 됐고 여기서 이제 주사 주기를 낮춰주는 이 펩트론 기술이 핵심이다라는 게 중론이어가지고 이게 지금 상한가 같고, 물론 이제 몇 개 더 있습니다. 그건 나중에 말씀드리겠고. 그래서 거기다가 지금 어저께 CPI 잘 나오면서 물가가 안정이 되면서 바이오 기업의 가장 수혜는 뭐였죠? 바로 금리죠. 금리 지금 0.75포인트 퍼센트 내렸는데 캐나다가 지금 0.5를 또 내렸어요. 그러면서 미국의 금리 인하를 지금 계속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큰 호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두 가지 면을 봤을 때 종합적으로 오늘 상한가 같고요. 역시 기관하고 외인들 이렇게 큰 폭으로 갔다. 이 일라이릴리나 노보노디스크의 비만 치료제가 많이 팔리면 팔릴수록 이 펩트론의 로열티는 기하급수로 늘어나는 알테오젠처럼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전고점 터치하려고 할 겁니다. 13만 2천원 이번 달에 돌파할지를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지금도 사실 늦지 않았죠. 늦지 않았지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지금 이 타이밍에 뭐 내일 갭자리에 잡아서 하는 거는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몇 달 전부터 말씀드렸듯이 펩트론은 작년 추석 때부터 노보노디스크하고 일라이릴리가 한국에 와서 실사를 했던 종목이고, 요번에 지금 실사하는 종목이 있어요, 한국에. 그래서 들어와서 어차피 펩트론이 발표를 했어요. 자기 혼자만 하진 않겠다. 그래서 그게 뭐 간다고 해서 이게 떨어지고 그런 건 아니지만 후속주로서 한번 같이 잡아볼 만하다. 이미 펩트론은 수익권이기 대부분 뭐 수익권이시기 때문에 뭐 내일이면 다 수익권 되겠죠, 물리더라도. 그래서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후속주 한번 잡아보실 분들은 설명을 끝까지 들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시점에서 구독자분들께 반드시 좀 아셔야 되는 게 있는데, 어떤 거냐면은 지금 이제 연말이죠. 연말에 지금 가장 핫한 지금 우주 시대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드릴 건데, 자, 이 종목이 지금 어떤 종목이냐. 지금 뭐 아시겠지만 일라이릴리, 노보노디스크의 뭐 위고비, 마운자로 지금 없어서 못 팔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비만 치료제를 지금 주 1회 이상 맞거든요. 참 이것도 파격적이라고 하죠. 최근에 이제 펩트론도 그 기술을 늘려주는, 예를 들면 한 달에 한 번이나 최대 지금 6개월에 한 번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예, 그렇게 되게 되면 저도 지금 비만 치료제 지금 맞으려고 하는데 일단 3개월에 한 번만 돼도 엄청나게 파급력이 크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맞을 때마다 로열티를 받는 구조라 굉장히 크게 갈 수 있습니다. 뭐 적어도 10배에서 20배 정도는 무난하게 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자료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빅파마 두 곳 이상에서 실제로 로열티 계약이 진행 중이고요. 최근에 타다 중에는 이제 펩트론이라는 회사가 있었죠. 그리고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2년부터 3년간 매집 지금 대폭등 지금 직전이고, 보시면 바닥에서의 지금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가 지금 슈팅이 나오면서 일종의 지금 매집 박스봉이 그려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때 한번 슈팅 나오고 개미 턴 다음에 바닥에서 또 모아가고 모아가고 모아가는. 네, 그래서 이거는 지금 3년을 모았기 때문에 이런 차트 같은 경우는 많이 보셨겠지만 보통 10배 이상 가요. 그래서 시총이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에 1.5조, 1.6조 하죠. 그래서 이거는 1,000억대예요. 말도 안 되는 저평가라서 빚 맞아도 10배에서 20배 간다. 그래서 요거를 한번 잡아보시면 좋겠고요. 좀 이해를 돕기 위해서 펩트론 잠깐 좀 차트를 보여드리면, 자, 지금 펩트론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바닥에서의 대량 매집이 들어오고 나서 이때가 지금 얼마였냐면 만원대예요, 만원대. 예, 그래서 똑같은 만원대죠. 그리고 나서 13배가 올랐잖아요. 정확히 똑같은 차트잖아요, 지금. 그래서 요 정도 차트잖아요, 아까 보시면. 예, 그래서 지금 매집이 됐기 때문에 지금 사셔야 된다. 그리고 펩트론은 지금 이제 좀 내려오고 있는데 기술력은 비슷한데, 자, 펩트론 같은 경우는 시총이 좀 무거워요. 지금 들어가기는 좀 기간을 기다려야 되고 1.6조란 말이에요. 근데 요거는 1,000억대니까 너무나 부담이 없죠. 이건 실제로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정말로 이거 좀 기다렸어요. 제가 구독자분 드리려고. 보시면은 지금 14,000원대죠. 아, 아주 좋죠. 지금 36,000원까지 조정받다가 최근에 이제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종목이고요. 그래서 제가 연말에 좀 핫한 바이오 종목으로 좀 준비를 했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시총이 1,000억대. 지금 시세가 임박이 했다. 그러니까 분출 임박인 거죠, 지금. 그래서 이거 이제 한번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 자료 받아보시고 싶은 분들은 휴대전화 지금 잠깐 멈추시고 010-4881-6582로 10배의 마음과 염원을 담아서, 말에는 권능이 있죠. 우리가 10배 간다고 생각하고 매수하면 10배 가는 거죠. 그래서 10배 이상 갈 수도 있어요. 20배 갈 수도 있는데 우리가 보수적으로 딱 10배만 한번 수익을 내보자. 연말 얼마 안 남았는데 정말 연말 선물로서 훌륭한 그런 종목으로 제가 정말로 엄선해서 준비한 거니까 꼭 받아서 수익 나실 분들 보내주셔서 정말 계좌 이번 기회에 잭팟 한번 터뜨려 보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